상식 설명입니다. 이백십일 번이고요. 네. 어, when you can decide. when은 여기서 묻는 말이 아니라 뭐뭐 할 때에 라는 접속사라고 합니다. 요 뒤 문장하고 앞에 문장을 연결합니다. 네. 그래서 뭐뭐 할 때에를 번역하죠. 뒤에 거 할 때예요. 뭐뭐 할 때에예요. 뒤에 거 할 때. Can decide. 어, 결정을 할 수 없어요. Decide, 정하다, 결정하다, 결심하다. 여기선 결정하다겠죠? Can't decide 하지 않고 t가 잘 들리지 않아요. You can decide, you can decide. 그래서 can이 올라가면은 못하는 거구나 라고 아셔야 돼요. You can decide, you can decide. 네, t, t라는 어, 발음이 튀지를 않습니다. You can decide, when you can decide 이렇게 돼요. 그래서 결정할 수가 없을 때 between 뭐뭐 사이에서, 뒤에 거 사이에서예요. 두 가지 것들, 예, 두 가지 것들 사이에서 결정할 수가 이렇, 이렇게 갈까 저렇게 갈까, 동으로 갈까 서로 갈까 <laughs> 이거죠. 예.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이런 거예요. 예. 당신이 두 가지 것들 사이에서 결정할 수가 없을 때에 당신은 이것을 던져요. up, 위로. 그렇죠? 음. 위로 던진다는 거죠. up, 위로. 이것을 위로 던집니다. 음, 그리고 봅니다. You see죠. you가 주어, throw가 동사, 그리고 본다죠. 예, 던지고 나서 봅니다. 이 말이죠. What the result is, 결과가 무엇인지를 on the ground, 땅바닥에 위에 있는, 이제 던져갖고 땅바닥에 놓는다면, 이제 보통 이제 땅에 안 던지고 손바닥에다 던질 수도 있지만, 예, 땅 위에 결과가 무엇인지를 봅니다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What do you throw? 당신은 무엇을 던집니까? 던지는 대상이 되는 게 무엇이냐? It's a coin. It은 이제 the answer is a coin 혹은 어, what, what 그 던지는 것, 예, 그것은 coin, 예, 동전입니다. 혹은 나는 동전을 던진다 라고 대답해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I throw a coin 하셔도 됩니다. Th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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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ow가 되는 거죠. th, th, th 발음이에요. Throw, throw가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걸 한 가지를 살펴볼 게 남았어요. 어, what the result is를요. What the result is. 이게 원래 문장은 뭐였었냐면요. What is the result 였어요. What is the result 라는 의문문이었어요. 직접 의문문이었어요. 직접 의문문. Result, result, result 결과예요. 결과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결과가 무엇이니? 라고 물어보는 직접 의문이었어요. 근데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다 라고 해서 see에 걸리는 목적어가 되죠. 이거는 의문문이 아니잖아요. 예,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다 해서 보다에 걸리는 예, 예, 이거는 의문문 아니에요. 그럴 때는 평서문 순서대로 다시 바꿔야 돼요. 이게 의문문이기 때문에 동사가 주어 앞으로 온 거예요.
예, 결과가 뭐뭐이다. 그래서 결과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데 의문문이기 때문에 묻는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the result is pretty 였는데 is라는 동사가 앞으로 와서 의문문을 만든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의문문이 아니라 그랬죠. 뭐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다니까 의문문이 아니에요. C에 걸리는 목적절이에요. 목적어예요. 그래서 의문문이 아니기 때문에 동사 주어면 틀리고 주어 동사예요. 그래서 is가 다시 뒤로 가야 돼요. 예, 그래서 what the result is란 문장이 나옵니다. is가 뒤로 가게 되죠. is가 뒤로 가게 되죠. 그래서 what the result is, 어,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 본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될 때 원래 이제 의문문에서 왔지만, 네, 그 다른 문장에 속해서 의문문이 아닌 문장으로 속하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목적절로 쓰일 때, 그럴 때 다시 주어 동사 순서대로 온 걸 보고 간접 의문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건 이제 문법 용어라서 간접 의문문이라는 단어는 모르셔도 아, 이럴 때 C에 걸리는 목적절인데 목적어로 나와야 되는데 어, 이건 의문문이 아니니까 is가 앞으로 가면 안 된다. 왜? 주어 앞으로 아무데나 막 나가면 안 되죠? 의문문일 때만 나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거 의문문 아니잖아요. 예, 만약에 의문문이라도 C에 걸리는 목적절이기 때문에, 목적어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는 의문문이 아니에요. 직접 묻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가 다시 뒤로 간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예, 제가 이제 음, 진짜 그 상식 퀴즈 낼 때는 What is the result라고 썼, 써, 했던 것 같아요. What is the result? 그래도 됩니다. What is the result 해도 되는 게 그럴 때에는 what이 주어예요. 무엇이 결과인지. 예. 그러니까 어, 요게 지금 what is the result라고 써도 되는 게 what이 주어일 때는 무엇이 결과인지, result가 결과 어, 주어일 때에는 결과가 무엇인지. 지금 이거 제가 쓴 거는 결과가 주어예요. 결과가 무엇인지 이렇게 쓴 거고요. 만약에 제가 어, 상식 문제 냈을 때 본 동영상에서 이렇게 what is the result 했으면은 어 그러면 동사가 뒤로 간 거예요. 주, 얘가 주어예요. 예, 그래서 무엇이 결과인지를 이렇게 해서 어, 요 문장만 특이하게 둘 다 돼요. What the result is 해도 되고요. What is the result 해도 됩니다. 예, 하지만 이제 직접 의문을 갖다 쓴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좋은 문장이라서, 더 많이 쓰이는 문장이라서 제가 설명할 때는 이걸로 고쳤어요. 그리고 실제 그 어, 상식 문제 낼 때에는 예, What is the result라고 쓴 것 같아요. 예, 근데 What is the result 둘 다 맞습니다. 맞기는. 근데 이게 더 좋습니다. 예, 결과가 무엇인지를 혹은 어, What is the result 하면은 무엇이 결과인지를 봅니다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도 결과가 뭔지 본다가 더 많이 쓰이죠. 예, 그래서 제가 바꾼 거예요. 예. 그래서 원래는 어, is가 음, 주어 뒤로 가는 게 맞다. 간접 의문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는 예, 그래서 귀동냥을 또 들어두시는 거예요. 완벽하게 모르시더라도요. 앞으로 또 나옵니다. 네, 간접 의문 앞으로 많이 나오니까 또 예, 그때그때 귀동냥을 들으셔서 그 이제 귀가 점점점 이제 두꺼워지면은 내 거가 됩니다. 네. What do you throw? 당신은 무엇을 던집니까? 나는 동전을 던진다 혹은 그것은 동전이다. 둘 다 말이 되는 겁니다. 십이 번 What is the name of the longest river? Long이 긴인데요. The 플러스 est 붙여서 가장 긴이 되죠. 최상급이 돼요. 최상급이요. 네. 그래서 어, long이 이제 원급이죠. 긴. Longer 하면요. 더 긴, 비교급이라 그래요. 더 뭐뭐한 이런 뜻이고요. Longest 하면 가장 긴, est 붙이면은 최상급, 가장 여러 개 중에서 가장 긴인데 형용사의 최상급은 the를 붙여요. 그래서 the longest, the longest, the longest the를 붙입니다. 네. 세상에서죠. 세계에서, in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의, of가 뒤에 거의, 예, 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it는 뭘 가리킨다고요? The name of the longest river in the world 도 되고 the answer is 대신에 쓴 것, 예, 대명사 it입니다. It is 그것은 나일강입니다가 되죠. 예, 나일강 강 이름이니까 유일한 강이죠. 그래서 고유 명사이기 때문에 대문자 둘 다 써줬고요. 그리고 강 이름 앞에 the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the Nile River, the Nile River 이렇게 되죠. 네. What is the opposite? Opposite, opposite 하면은 반대의 혹은 여기서 명사죠. 반대말. Opposite word 대신 쓴 거예요. Opposite word. 네. 반대의 말이니까 반대말 대신에 그냥 word 생략하고 반대냐 반대말이냐 이렇게 쓴 거예요. The uh, opposite, O가 모음이기 때문에 the 발음이 나죠. The opposite, the opposite, the opposite, the opposite, the opposite, the opposite of small. 작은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It is, it는 the answer is 대신 혹은 the opposite of small is. 예, 그래서 it 대명사 쓴 거죠. 요거 길어서 귀찮아서 예, 대명사 쓴 거예요. 그것은 big 혹은 large입니다. 이 두 단어 아무거나 되죠. 그래서 it, 그것은 big이나 large입니다. 라는 이 두 단어를 그러니까 it's big 해도 되고 it's large 해도 되죠. 예, 혹은 어, big이나 large란 단어입니다. 가 되는 거죠. 음. What is the name of the biggest ocean in the world? Ocean, 대양이죠, 대양. 그래서 sea가 있고 sea가 바다고요. Ocean은 큰 바다, 대양이에요. 예, 그래서 대양을, 대양의 순수 한국말은 큰 바다라고 하기도 언제 일기예보가 그래서 큰 바다로 바꿨다가 다시 모르겠는데, 예, 여튼 큰 바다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일기예보에서 들은 것 같아요. 어, sea는 바다고 이거는 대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죠. 예, 그래서 sea보다 엄청 큰 게 대양이죠. 그래서 세상에 sea는 엄청 많지만 오대양, 육대주라 그러나, 예, 대양은 예, 여섯 개가 있나? 그렇죠? 네. 그래서 the sea, the, the ocean 이렇게 되죠. Big이 이제 큰인데 가장 가장 큰처럼 예. 최상급이죠. 최상급 the 플러스 est. 예. Big이 큰이란 형용사니까 형용사의 최상급은 the가 붙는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biggest에서 est 붙일 때 G 하나 더 붙입니다. Biggest, biggest, G G E S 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일 때는 뭐 자음을 하나 더 붙여라 그런 게 있는데 그냥 자꾸 익숙해지는 방법밖에 없어요. The biggest ocean 하면 가장 큰 대양. 세상에서 가장 큰 대양은 큰 바다는 의, 의죠. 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네, Pacific Ocean, 태평양입니다. Pacific, Pacific, C accent 있는 Pacific, Pacific, Pacific 이런 단어는 발음하기 힘들어요. 왜 힘드냐? P랑 F가 있죠. 예, 이건 중요해서 빨간색 쓸게요. P하고 F가 붙어 있으면 한국 사람들 완전 예, <laughs> 힘듭니다. 요거 아주 넘사벽이에요. 넘어가기 힘들어하세요. Pacific, Pacific, Pacific 아니고 Pacific도 아니고 둘 다 F를 하시거나 둘 다 P 하시기 쉬운데 절대 아니고 P하고 F를 확실하게 구분, 구분해 주셔야 돼요. Pacific, Pacific. 이거 연습 하나를 잘 해놓으시면 앞으로 P, F 둘이 만나도 걱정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를 제대로 해놓으세요. Pacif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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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cific. 더 연습하시려면 여기를 누르죠. 예, 여기를 예, 두 번 따닥 누르시면 십 초 앞으로 갑니다. 여기를 두 번 따닥 누르시면 십 초 뒤로 갑니다. 중간에 누르면 안 돼요. 중간에 다음 파일로 가버려요. 예, 요 정도로 누르셔야 돼요. 사이드 쪽으로. 예, 그래서 Pacific, 태평, 태, 태평한, 예, 예, 평화로운 이란 뜻이에요. 평화로운 Pacific. 예, 평화로운 바다. 그래서 예, 뭐예요? 태평양이 된 거죠. 예, 태평양에서 평, 평이 평화로운 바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음, 태평양이 됩니다. 음, 태평양도 고유명사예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큰 바다 이름. 그래서 대문자 둘 다 대문자로 썼고요. the를 붙입니다. The Pacific Ocean, The Pacific Ocean, The Pacific Ocean 이렇게 되죠. What is the name of? 뭐뭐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Color. 색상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That부터 더 가르쳐야 되겠죠? 예, 이렇게 꾸며요. 가로 어디다 치느냐? 가로치를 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도 상당한 실력입니다. 앞으로 하시다가 여기 가로쳐야겠다라고 눈에 보일 때는 어, 내가 많이 업그레이드 됐구나 라고 아시면 됩니다. 요 가로치는 것도 실력이에요. 실력이요. 예, 그래서 어, 그 색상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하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빨리 <laughs> 가로치세요. 이런 눈이 생깁니다. 하시다 보면. 예. Stand for, 뭐뭐를 상징하다, 뭐뭐를 나타내다. 상, 뒤에 걸 상징하다, 나타내다 라는 거예요. Stand for. Love, 사, 어, 사랑을 상징하는 색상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Of, 뒤에가 의가 되는 거죠. 네.
이럴 때 자기가 속하는 문장을 데리고 다니면서 쌍둥이 형제를 꾸미는 이 that의 정체는 관계 대명사가 되고요. 얘, 왜, 왜 정체 원래 모습은 color였죠. color. 예. 원래 문장은 뭐예요? The color stands for love 라는 문장이었어요. The color, the color 똑같으니까 대명사 that으로 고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주격이지 목적격이지 관계대명사. 예, 주격이지 목적격이지 따지셔야 돼요. Stand가 동사죠. stand for가 동사예요. 뭐뭐를 상징하다. 동사니까 얘는 주어예요. 주격이에요. 주격은 생략할 수가 없이 꼭 놔둬야 돼요. 생략 못해요. 예, 그래서 어, 생략할 수 없고요. Equal 뭐랑 같으냐? 얘가 color니까 color가 사람이 아니니까 who는 안 되고 which가 되는 거죠. That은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되는 깍두기예요. 예, 그래서 which stands for love 혹은 that stands for love 이 두 문장밖에 안 돼요. 생략이 안 되니까. The color that stands for love 혹은 the color which stands for love 이 두 문장밖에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사랑을 나타내는 색상 혹은 사랑을 상징하는 색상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가 되는 거죠. 네. That은 원래 본 모습이 칼라 단수였어요. 단수. 칼라가 단수니까 얘도 단수예요. 그러니까 삼 인칭 단수 현재니까 동사에 s를 붙죠. 예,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고 현재니까 예, stand의 과거 stood가 아니라 예, 현재니까 s가 붙는 거죠. 그래서 사랑을 상징하는 색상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the answer is 혹은 the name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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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쓴 그것은 빨간색 혹은 분홍색입니다. 빨강이라고 생각하신 분은 it's red 하면 되고요. 나는 분홍색 같은데 하시는 분은 it's pink 하면 되고요. 둘 중에 뭐지 하시는 분은 it's red or pink or 넣으시면 되죠. 빨간색이나 핑크색입니다. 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네, 오늘도 설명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